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, 교제 폭행 혐의로 기소된 징맨 황철순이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. 십일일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 단독 박소정 판사는 폭행, 폭행치상, 재물손괴 혐의로 기소된 황철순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하고 도주 우려가 있다며 법정 구속했다. 이날 재판부는 피해자가 수사기관에서부터 법정에 이르기까지 폭행 경위, 방법, 부위 등 주요 부분에 대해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진술했다며 황철순의 혐의를 모두 유죄로 인정했다. 앞서 황 씨는 지난해 시월 십육일 전남 여수시에 위치한 한 건물 야외 주차장에서 지인인 피해 여성 A씨와 말다툼을 하다가 주먹으로 A씨의 얼굴과 머리를 이십 회 이상 때리고 발로 얼굴을 수차례 걷어찬 혐의를 받는다. 이에 대해 황 씨는 지난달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우발적 폭행을 한 것은 사실이지만 얼굴을 주먹으로 때렸다는 비제이 엔돌핀의 주장은 거짓이라며 엔돌핀을 차량에 강제로 태운 적도 없다. 오히려 쫓아오는 걸 말리는 과정에서 폭행한 것이라고 해명했다. 이후 비제이 엔돌핀은 황철순의 주장을 모두 반박하며 여러 증거들을 공개했다. 그는 황철순이 음주운전을 하려고 해서 하지 말라고 했더니 내 휴대폰을 부수고 머리카락을 잡고 질질 끌었다. 손과 발을 여러 번 폭행했다. 차에 블랙박스가 없다는 걸 알고 욕설을 퍼부었다고 주장했다. 황철순은 와이프 지연아와 이혼 소송을 치르기도 했다. 지연아는 지난해 구월 하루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 법적으로 서류상으로 모든 게라는 글을 올리며 황철순과 이혼 절차를 받고 있음을 암시했다. 올해 만 나이 사십 세인 황철순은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육 년 티비엔 코미디 빅리그에서 코너 사이에 징을 치는 징맨으로 활약했다. 지연아의 직업은 피트니스 모델이다. 두 사람은 이천이십 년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자녀로 뒀다. 유혜지 기자 유지의 탑스타뉴즈 닷 넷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엘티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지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십 오십팔 송고 엔비에스피 엔비에스피 슴 스파이 유지의 탑스타뉴즈 닷 넷.